네, 시작됐죠? 오늘은 서장 44편째 할 차례죠. 네, 서장 이낭중에게 답하다 44편째. 이 서장이 65편까지 있죠? 네, 그런 줄 알고 있는데 벌써 44편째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서장의 특이한 점이 서간문을 통해서 학자들을 가리키는 것이다 보니까 오늘날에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세세한 점들을 드러낼 수가 있어서 아주 근거가 되는 거죠. 무엇의 근거가 되죠? 수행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하더라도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역사가 있어야 돼요. 근거, 증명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저 아무거나 이것이 선이다, 저것이 선이다 한다면 그런 거 누가 못합니까? 그죠? 그리고 물소뿔이 코뿔소뿔이다 이런 거 누가 못하죠? 누구라도 우겨대면 목소리 큰 의식이 쫓아가겠죠. 그쪽으로. 오늘날 어떻습니까?
목소리가 크고 힘이 있고 패권이 있고 권력이 있고 권한이 있으면 그곳에 쫓아가잖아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죠? 패가 망신하게 되겠죠. 이제 범죄 행위를 저지르면 이제 감옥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죄를 받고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회에서 공공권력이 그렇게 사적 이익으로 가면 그것은 3000년 동안 벌어진 잘못입니다. 그런 것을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엘리트주의라는 것이 허점이 발견됐죠. 수정해야 합니다. 자, 우리 수행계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허점이 있다면 추적 조사를 해서 올바르게 만들어야 됩니다. 인항중에게 답하다. 사대부가 차도를 배우면서 총명하지 못함을 우한으로 여기지 말고 너무 총명함을 우한으로 여겨야 할 따름이며 지견이 없음을 우한으로 여기지 말고. 네, 좀 하다가 이제 시간이 돼서 갔던 것이군요. 지견이 너무 많음을 우한으로 여겨야 할 따름입니다. 이제 예전의 시대는 과거를 봐서 어떤 시제를 내면 그에 대한 논증, 논법, 해결 방안 뭐 이런 거를 해서 어떤 사유의 형식, 틀 이런 거를 통해서 관리를 뽑았죠. 그러나 오늘날은 이제 커리큘럼에 대한 이수, 학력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커리큘럼을 뽑죠. 그래서 장단점이 뭐 물론 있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어떤 제도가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사적 이익의 문제가 있다. 이 공공권력의 사적 이익을 갖다가 붓다는 탐진치로 본 겁니다. 그리고 과거 칠불 통계 여기에 보면 제약막작 중선봉행 오직 우리가 이러한 자정기에 대한 탐진치에 대한 사적 추구, 사익 추구, 군자는 의를 쫓아가고 소인은 이익을 쫓아간다는 이러한 관점, 오직 그것에 대한 분별 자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과거 칠불통계 또는 오늘날 우리 선사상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잘 모르면 그저 헛된 개념과 관념을 가지고 인생을 소진하겠죠. 그러한 우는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고로 늘 식이 앞으로 한 걸음 행하는지라 각근하에 쾌활하고 자세한 소식을 매각합니다. 식이 앞으로 가는 곳은 오치온이고 각근하에 쾌활하고 자제한 소식은 오불치온의 소식입니다. 사견의 상자는 견문각지를 화해해 자기로 삼고 현량 경계를 심지법문으로 삼습니다. 하자는 업식을 희롱하며 문두호구를 인정해 양편피를 까부르며, 오늘날에 이제 이런 거겠죠. 주장자를 들거나 뭐 컵을 들거나, 네, 그죠? 삼라만상 두두물물 뭐 이런 거겠죠. 현량 경계를 심지법문으로 삼는다, 이런 얘기죠. 하자는 업식을 희롱하며 문두호구를 인정해 양편피를 까부르며 담현 설묘하거니와 심한 자는 발광함에 이르러 자수를 다스리지 않고 호언한어를 지동핵서합니다. 네, 오늘날은 뭐 무속? <laughs> 무속 같은 것도 선이라고 하는 시대 아닌가요? 그죠? 아무나 근거도 없고, 그 다음에 뭐 경전의 근거도 없고 역사의 근거도 없고 어떤 철학, 사상, 담론도 없고 공안에 대한 증명도 없고 염불선에 대한 증명도 없고 화두선에 대한 증명도 없으면서 이것이 선이다 저것이 선이다 한다면 그것은 책임을 져야죠. 자기 자신이.
하하자는 묵조무언가 공공적적으로 기굴 속에 있으면서, 이때 시대는 이제 묵조사선이라고 해서 모른다, 아마도 오직 모른다, 이런 거 아닐까요? 모르는 게 아는 것이다. 그죠? 깜깜한 것, 칠통이 사실이다. 이런 거겠죠. 이런 묵조사선이 아주 만연돼 있었나 봅니다. 오늘날에도 있겠죠. 구경의 안락을 구합니다. 그 나머지 각가한 사회는 말함에 있지 않으니 가히 알 것입니다. 네. 제가 보는 이제 일본풍, 서양풍이라는 것은 불각, 그러니까 이 중생계가 불각이죠. 이 불각, 시각, 본각으로 가야 되는데 불각이 본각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각도 없고 본각도 없는 거죠, 사실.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으로서 안락을 삼는 거죠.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오늘날에 만연한 것과 같이 이때 시대는 아마 이런 것도 만연했나 봅니다. 그 나머지 갖가지 사해는 말함에 있지 않으니 가히 알 것입니다. 충밀 등이 돌아오며 주신 바 가르침을 영수했고 이를 읽은 희위는 가히 말하지 못합니다. 다시 거듭 세제를 서술해 서로 수작하지 않고 다만 좌우에 도를 향한 용맹지지를 써서 바로 갈등에 들어가겠습니다. 선은 임제와 덕산의 다름이나 법안과 조동의 다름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때 이제 학자들하고 이제 서신왕래하고 그런 관리들의 설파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이제 이야기를 하고 핵심을 이야기하고 또 이 서간문에서 이 정도가 나오면 평상시에 만나서는 얼마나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하겠습니까?
오늘날 이제 이와 같은 이제 얘기를 통해서도 얘기하는 것이 겨우 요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나 이들이 이때의 이 서간문 밖에서의 통용되는 어떤 담론의 형태는 이 서간문보다는 몇십 배, 몇백 배의 담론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서간문의 담론조차도 지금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저는 그것을 일본풍, 서양풍의 그 한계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우리는 구산선문의 후손이죠. 그죠? 구산선문 지금 어디에 있죠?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죠? 이것을 저는 일본풍, 서양풍의 한계로 본다. 이렇게 보아진다라는 겁니다. 임제와 덕산의 이름은 다르나 사람이 다르나 법안과 조동의 경계와 뜻은 다르지 않다. 단지 학자가 강대한 결정지가 없고 사가도 또한 강대한 융통의 법문이 없는지라 고로 소입이 차별이지만 구경의 기숙처는 모두 여허의 차별이 없습니다. 그렇죠. 시유하되 묘희에게 바라기를 글로 인해 경요처를 지시하라 하셨거니와 다만 이 경요를 지시하기를 구하는 일념이 벌써 이 자두하여 교분에 들어갔으니 가히 다시 설상을 향해 가상하지 마십시오. 비록 그러하나 물음이 있었으니 무답은 불가합니다. 청컨대 좌우가 평석에 혹 스스로 간하는 경교와 화두 혹 사람이 거각하고 지시함으로 인해 얻은 자미와 한의처를 모두 가져다 일시에 방화하고 의전이 백부지백 불해함이 마치 삼세해야에 상사하며 성식이 있으나 행하지 않음이 있는 것을 도리어 경요를 구하는 일념자를 일으키지 아니한 전두를 향해 간하십시오. 기가 막히게 가리키죠. 그죠? 어찌하라는 거죠?
어찌하라는 것도 이제 성문성이 있고 연각성이 있고 보살성이 있습니다. 성문성이라도 이제 제대로 <laughs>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연각성이라도 제대로 들어가야 되고, 뭐 보살성까지는 지금 시대는 뭐 바라지는 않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보살성으로는 들어가줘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아주 어려워요. 갈래간거하다가 더욱 파비가 없고 방촌이 더욱 영첩하지 않음을 각득할 때, 네, 방안함을 얻지 않아야 되나니 저리는 이 천성의 정령을 자단하는 곳입니다. 네. 막 마구니만 드세, 그리고 마구니만 가득해. 네. 이럴 때 느슨함을 얻지 않고 그대로 잘 성취해 가라 하는 얘기죠. 이 천성의 정령을 자단하는 곳이다. 왕왕 학도하는 사람이 다분히 저리를 향해 타태합니다. 좌우가 만약 믿어 미침을 얻는다면 다만 경요로 지시하기를 구하는 일념을 일으키지 아니한 앞을 향해 간하십시오. 갈래 간거하다가 홀연히 수몽을 깨면 이 차사가 아니라 이것은 묘희가 평석에 지은 등력의 공부입니다. 공이 결정지가 있음을 아는지라 고로 탄이 대수하여 이 일장 폐거를 용납했습니다. 차외에 달리 가히 지시할 게 없나니 만약 가히 지시할 게 있다면 곧 경요가 아닙니다.
지금 한 세 번 정도를 이제 이야기하죠. 세 번 정도를 계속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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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는 잘 따라왔겠죠? 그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이때는 이렇게 이 정도 이야기하면 서로가 잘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때의 담론 자체가 서간문에서 이제 드러난 형식인데, 서간문에서 이 정도 드러났다면 보통 논의되는 이야기들이 훨씬 더 수십 배, 수백 배 더 많은 담론이 형성됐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은 이러한 SNS라든가 이러한 유튜브라든가 이런 많은 이러한 소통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서간문 하나마저도 담론이 없죠? 제가 보기에. 왜 그러죠? 자, 그때의 이 소통의 형식이 이 서간문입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날은 이 유튜브라는 것도 있고 수많은 소통의 장이 있습니다. 그죠? 전 세계가 실시간으로도 연결되어지고. 그런데 왜 이때 당시에 이 일개 서간문 형식의 논장마저도 오늘날 이 전 세계에 얽혀진 이 논장의 틀이 안 보이죠?
그죠? 자, 보세요. 갈래간거하다가 홀연히 수몽을 깨면 이 차사가 아니라 이것은 요희가 평석에 지은 등력의 공부입니다. 공이 결정지가 있음을 아는지라 고로 탄이 대수하여 이 일장패거를 용납했습니다. 차외에 달리 가히 지시할 게 없나니 만약 가히 지시할 게 있다면 곧 경효가 아닙니다. 이 간단한 서간문의 어떤 이 개념조차도 왜 이 SNS라거나 이 없죠. 유튜브라거나 물론 이제 제가 보질 못해서 그러한 것도 있겠지만 왜 이 수많은 논장의 틀 형식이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허구한 날 왜 일본풍 서양풍밖에 안 보이죠? 네, 그것이 이 시대에 저는 한계라고 보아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